자, 이제는 여름 시즌이 됐습니다. 아, 겨우내 묵혀놓았던 아, 저희 그 조그마한 floating boat 요거를 손을 좀 봐서, 뭐 손 본다기보다는 이제 이거는 자 에어를 넣어줘야 되기 때문에 예, 일 년 놔두면 이렇게 에어가 빠집니다. 물론 우리 자동차 타이어도 바람이 새듯이요. 아, 요거 좀 이제 타이어도 바람 좀 넣어주고, 어, 이 보트에 좀 넣어주고, 이제 fishing이 떠날 준비를 좀 해야 되겠습니다. 이제 캠핑과 fishing이 다가온 계절이니까요. 오늘은 예, 그 작업 좀 하렵니다. 예, 일 차적으로 점검은 끝났습니다. 아, 어, 고무 에어 좀 더 꽉 채워놨고요. 아, 그 다음에 이제 그 기름 탱크, 예, 혹시 새는 데 있나 없나, 아, 점검하고, 예, 기름 뭐 만땅 채웠고요. 아, 그 다음에 이제 요것도 꼭 있어야 되죠. 아, 요게 safety kit이라고, 아, 만약 구조 요청할 때 여기 꼭 있어야 됩니다. 요거 없으면 불법이에요. 이것도 걸리면 티켓 먹습니다. 아, 그 다음에 저희는 뭐 조그만 배지만 있을 건 다 있어요. 여기 앵커가 있죠. 예, 다. 그 다음에 요 빨간 요 줄이 요게 뭔가 하면요, 재밌는 겁니다. 아, 호수가 가면 아, 그 수영, 그 물에 한번 들어가고 싶을 때가 있어요. 근데 우리가 흔히 그 동그란 그 수영장의 튜브도 그 다시 올라타려면 그거 아주 버겁고 힘들어요. 그래서 제가 아이디어를 냈습니다. 여기 사다리예요, 사다리. <laughs> 보세요. 사다리죠? 예, 사다리인데 저 끝에서부터 있어가지고 중심이 이제 한쪽 쏠리면 안 되니까, 예, 이걸 이렇게 툭 놓으면요, 배 밑으로, 아, 요걸 손 잡아가지고 요 발판입니다. 예, 또 요것도 하나, 이제 요게 이제 피브이씨, 이거 다 재, 재활용하는 겁니다. 그냥, 어, 밭에서 쓰다가 남는 거, 예, 원 인치짜리 해가지고 요거다 이제 이렇게 좀 웨이트를 좀 걸었죠. 예, 요것도 붕붕 뜨고 그러면 또 저거 하잖아요. 그래서 초 깔아앉으면, 아, 올라올 때 편하죠. 여기 스텝 딱 하고, 예, 또 밟고 올라가기 편해요. 아, 자, 그러면 이제 올 여름 떠날 준비 다 돼가고 있는 것 같고요. 이번에 이제 전초전으로 연습 게임으로, 어, 다음 주가 이제 돼야 여기 그 배스가 그 잡는 그 시즌이 오픈이 됩니다. 그 하루 전, 아, 한 일주일 전인데요. 그냥 저희는 뭐 catch and release 하니까 뭐 특별한 뭐 문제는 없고, 일단 한번, 아, 또 작은 아들 녀석이 주일날에 이제 교회 갔다 오고 나면은, 아, 또 뭐 이것저것 할 일이 많아요. 뭐 골프도 있고 뭐 있고. 그래서 저는 이제 이걸 기회에 그럼 한번 가자. 쉬는 날에 오프가 한번 있었으니까. 그래서 지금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뭐 여기 뭐 기계가 모타가 안 됐을 때는 뭐 당연히 노, 노라도 젖고 와야죠. 예, 뭐 빠져가지고 뭐 헤엄쳐 나오는 항이더라도. 그래서 제가 우스운 얘기 한다면은 전 수영 못합니다. <laughs> 선장이 수영 못하는 선장 저밖에 없을 거예요. <laughs> 근데, 어, 저 우스운 얘기로, 아, 만약에 뭐 풍랑에 의해서, 뭐 호수에 풍랑일 것도 없죠. 만약에 뒤집어지고 전복되고 문제가 생기면 우리 군대에서 쓰는 용어 있죠. 각개전투. 각 개개인의 병사가 자기 혼자 싸우는 거예요. 알아서 살아나와라, 알아서. 어, 나 건질 생각하지 말고, 애비도 우리 아들 건질 생각나 못하니까, 어, 집사람한테도 그래요. 당신 나보다 수영 더 잘하니까 알아서 나하고 나 구할 생각하지 마. 나는 어떻게든지 난 발버둥 쳐서 난 나올 수 있어. <laughs> 이런 각오로 그냥 뭐 겁 없이 그냥 호수를 다 누비고 있습니다. 아, 여기서도 또 하나 웃기는 게, 웃기는 게 아니죠. 아주 필수입니다, 사실. 카누를 타면요, 아, 그거 안전조끼 안 하면 그것도 티켓이랍니다. 난 카누까지는 몰랐는데 안전조끼를 꼭 착용해야 된대요. 카누, 그 뭐 노조서 가는 그 뭐 별거 있겠나 했는데 아니에요. 여기는 그 이 승선하기 전에 꼭 그 안전조끼를 착용하고 떠나야 됩니다. 자, 그러면 오늘 뭐 마지막으로 이제 여기 타이어 바람 한번 더 점검하고요. 그러면 끝날 것 같습니다. 아, 뭐야 이거 뭐 뭐냐? 응? 아이고, <laughs> 바로 바로 올라온다. <laughs> Sunfish. 제이슨 sunfish. 어, not bad이다. 그래도 손바닥만 하다. 제이슨 손바닥만 하다. 이렇게. 자, 잡아가지고 catch and release. 뭐 이건 뭐 먹지도 못하고 이건 그냥 놀다가 그냥 가는 거야. 아이고야, 좋았어. 사이즈 not bad. 좋아요. 오, 야, 이거 crappie 이렇게 큰 거 처음 보는데?
<gasps> 오, 되게 크다.
어? 아니, 이거 crappie 이렇게 왜 이렇게 커?
Nice.
아니, 이럴 수가 있나? 이럴 수가 있나? 우와, 야, 야, crappie 너무 크다.
Wow, it's nice.
<laughs> 여지껏 잡은 거 중에, 잡은 거, 으이씨, 살지 마. 아, 이거 또 깊게 삼켰네. 어머, 얘 오줌 싸는 거 봐. 야, 임마. 야, 임마. 너 이거 어떻게 빼니, 이거? 아, 이거 연장 끌어야 되네. Anyway, 자, 먼저, 인증샷.
Okay, just a minute. Just a minute.
Crappie. 자, 올립니다. 올려요. 으아, 사이즈 좋아. 아, 오케이, 미리. 이천이십이 첫 배스, nice bite, 제이스, 지렁이. 자, 여기 일로 봐, 이쪽. 저기 초록색 garage를 찾아야 돼. 초록색 garage. Hello, summer time. Let's go.
계속, 계속, 계속! 바람! 그건 놔둬요. 그냥 놔둬. 여보, 거기다 놔둬. 아, 쓰레기만 줘. 어.